신명기 24장. 남자가 아내를 맞아 부부가 되었지만 아내에게 불미스런 일이 생겨서 아내와 함께 살고 싶지 않다면 남자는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집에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여자가 집을 떠나간 후에 다른 남자에게 다시 시집을 갔는데 두 번째 남편도 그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이혼 증서를 써주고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두 번째 남편이 죽게 되는 경우 애초에 그 여자와 이혼한 첫 번째 남편은 그 여자를 다시 아내로 맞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이는 주께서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을 죄악으로 물들이지 마십시오. 남자가 이제 막 결혼했다면 그를 전쟁터로 보내서는 안 됩니다. 또 그에게는 다른 의무를 지우지도 마십시오. 1년 동안은 자유롭게 집에서 지내면서 결혼한 아내와 행복하게 지내도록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맷돌은 윗짝 하나라도 저당을 잡으면 안 됩니다. 맷돌은 생계를 꾸려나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생명줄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누구라도 자기 동족을 유기하여 종으로 부려먹거나 팔아먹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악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악성 피부병 환자가 발생하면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가르쳐주는 대로 행하십시오. 악성 피부병이 여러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도록 주께서 친히 제사장들에게 가르쳐 주셨으니 여러분은 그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집트에서 나와 여행하던 중에 여러분의 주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어떻게 조처하셨는지를 잘 기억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이웃에게 무엇을 빌려줄 때는 그 이웃의 집안에 직접 들어가서 담보물을 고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그 이웃이 스스로 담보물을 골라가지고 나올 때까지 여러분은 밖에 서서 기다리도록 하십시오. 그 이웃이 가난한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담보물을 가진 채로 밤을 넘기면 안 됩니다. 해질 무렵까지는 담보물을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담보로 잡혔던 겉옷을 덮고 잠을 잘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복을 빌어줄 것이며 주 하나님께서도 그 일을 의롭게 보실 것입니다. 가난한 품꾼을 고용할 때는 그 사람이 여러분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이든 또는 이스라엘 땅에 몸부쳐 사는 외국인이든 그 품꾼의 권리를 짓밟아서는 안 됩니다. 품삯은 그날 해지기 전에 지불하도록 하십시오. 가난한 품꾼은 거기에 의지하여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가 여러분을 원망하며 주께 부르짖을 것이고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죄가 될 것입니다.
자식이 지은 죄로 인해 아버지를 죽여서도 안 되고 아버지가 지은 죄로 인해 자식을 죽여서도 안 됩니다. 누군가 죽을 죄를 졌다면 각자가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외국인이나 고아의 권리를 짓밟지 말고 과부의 겉옷은 저당 잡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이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했다는 것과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종살이에서 구출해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런 이유에서 나는 여러분에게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잘 돌보아 주라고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만일 한 단을 잊고 지나쳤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마십시오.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의 몫으로 그것을 남겨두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시는 일마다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올리브 나무를 흔들어 열매를 수확할 때에는 가지를 두 번 쳐다보지 마십시오. 남은 것들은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의 몫이 되게 하십시오. 포도원에서 포도를 수확할 때에도 남은 포도를 샅샅이 훑지 마십시오. 남은 것들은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의 몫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 자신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일을 잊지 마십시오. 이런 이유에서 나는 여러분에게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잘 돌보아 주라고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14장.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곧 야곱 집안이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떠나올 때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었고 이스라엘은 주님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그들을 보고 화들짝 도망쳤고 요단강도 흠칫 뒤로 물러났으며 산들은 숫양처럼 펄쩍펄쩍 뛰었고 언덕들도 어린 양처럼 이리저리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어찌하여 도망쳤더냐? 요단강아, 너는 또 어찌하여 뒤로 물러났더냐? 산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숫양처럼 그리 펄쩍펄쩍 뛰었더냐? 언덕들아, 너희는 또 어찌하여 어린 양처럼 이리저리 뛰었더냐? 온 땅이여, 내 주님 앞에서 떨지어다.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지어다. 진실로 주께서는 바위를 물웅덩이로 바꾸어 놓으셨고 단단한 바위에서 샘물이 펑펑 솟아나게 하셨도다. 시편 115장. 오 주님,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지 마소서. 영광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에 돌려져야 마땅합니다. 어찌하여 문나라 사람들이 도대체 너희 하나님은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하게 하겠습니까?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일이면 무엇이든 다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뭇 이방 민족들의 우상들은 고작 금이나 은으로 만든 것, 곧 사람의 손으로 빚어낸 것들입니다. 그러니 그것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모두 우상처럼 그렇게 되고 말 것입니다. 오 이스라엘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주시리라. 오 아론 집안의 제사장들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주시리라. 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를 믿고 의지하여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시고 너희의 방패가 되어주시리라. 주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기억하셔서 복을 내려주시리라. 그분께서 이스라엘 집에 복을 내려주시고 아론 집안에 복을 내려주시리라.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낮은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모두에게 다 복을 내려주시리라. 주께서 너희를 번창하게 해주시고 너희 자손도 번성하게 해주시리라. 진실로 너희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께 풍성하게 복을 받으리니 저 높은 하늘은 주의 것이지만 이 땅은 주께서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저 적막한 침묵의 땅으로 내려간 자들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지만 땅 위에 살아있는 우리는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리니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주님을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이사야 51장. 주께서 말씀하신다. 의를 쫓아 살면서 주를 찾는 사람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는 너희를 떠낸 저 반석과 너희를 파낸 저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보라. 곧 너희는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아준 사라를 생각해보라. 내가 처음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그는 혼자였고 자식이 없었다. 그렇지만 내가 그에게 풍성한 복을 주어 그의 자손을 엄청 많게 하였다. 보라, 나 주가 반드시 시온을 위로하겠다. 폐허가 된 예루살렘 도성을 불쌍히 여겨 내가 다시 잘 보살피겠다. 거친 광야같이 되어버린 그곳을 에덴 동산처럼 풍성하게 만들겠고 메마른 사막같이 되어버린 그곳을 주의 동산처럼 아름답게 가꾸겠다. 그리하여 그 도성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흘러넘치게 하겠고 사람들의 감사 찬양과 흥겨운 노랫소리가 종일 울려 퍼지게 하겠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똑똑히 들어라. 내 백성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모든 율법이 나에게서 나올 것이고 내가 세운 공의는 만민의 빛이 될 것이다. 보라, 내 공의가 가까이 이르렀고 내 구원이 이미 나타났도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권능의 팔로 만민을 심판할 것이니 온 땅의 뭇 섬들이 나를 우러러 바라보겠고 그들이 내 권능의 팔을 의지할 것이다. 너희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눈을 아래로 하여 땅을 내려다보라. 장차 하늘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땅은 헤어진 옷처럼 닳아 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거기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은 하루살이처럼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 구원은 영원하고 내 공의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무엇이 옳고 바른 길인지 알고 있는 자들아, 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들아, 너희는 똑똑히 들어라. 사람들이 너희를 비난하고 조롱하더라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너희를 깔보고 멸시하더라도 결코 겁을 먹지 마라. 심판의 날이 이르면 너희를 조롱하는 원수들은 다 망할 것이니 마치 옷이 좀에게 먹히듯 양털이 벌레에게 먹히듯 그렇게 그들도 삼켜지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내 의로움은 대대로 영원하고 내 구원은 대대에 미칠 것이다. 깨어나소서, 깨어나소서. 주여, 깨어나시어 능력의 옷을 입으시고 주의 크신 능력을 베푸소서. 오 주의 팔이여, 그 옛날에 그랬던 것처럼 이제 다시 깨어나소서. 오랜 옛적 바다 괴물 라합을 저며 죽이시고 난폭한 괴물 용을 찔러 죽이신 분이 바로 주가 아니십니까? 또 옛적에 홍해의 넓고 깊은 물을 바싹 말리시고 그 바닷속 깊은 곳에 큰 길을 만드시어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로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하신 분이 바로 주가 아니십니까? 주여, 이제 주께서 해방시킨 주의 백성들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이 무리를 지어 다 함께 노래하며 시온으로 힘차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의 얼굴은 기쁨으로 빛나겠고 그 기쁨과 즐거움은 언제까지나 그들의 머리 위에 흘러넘칠 것이며 모든 슬픔과 탄식은 영영 사라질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를 위로하는 이는 나, 바로 나다. 그런데도 너희는 어찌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두려워하느냐? 풀잎처럼 시들어갈 사람들을 무서워하느냐? 나는 태초에 하늘을 펼치고 땅을 든든한 기초 위에 세운 자가 아니더냐? 그런데도 너희는 어찌하여 항상 너희를 짓누르고 파멸시키려 하는 저 압제자의 분노를 온종일 두려워하느냐? 도대체 저 압제자의 분노가 뭐란 말이냐? 누가 감히 너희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단 말이냐? 보라, 이제 결박된 죄수들이 속히 풀려날 것이니 더 이상 그들은 감옥에서 죽는 일도 없을 것이고 굶주리는 일도 없을 것이다. 나는 주요 네 하나님이다. 저 넓고 깊은 바다를 휘저어 거센 파도를 일으키는 자니 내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나는 내 말을 네 입에 두어 맡겼고 내 권능의 손 그늘로 너를 덮어 보호하였다. 정녕 하늘을 펼치고 땅에 기초를 놓은 이 곧 나 주가 시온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다 하였노라. 깨어라, 깨어나라 예루살렘아. 어서 깨어 일어나라. 네가 주님의 손에서 진노의 잔을 받아 마셨구나. 그 진노의 큰 잔을 바닥에 찌꺼기까지 다 마시고 이리저리 비틀거리는구나. 너 가련한 예루살렘아, 내가 낳아서 키운 자식들 가운데 비틀거리는 너를 인도할 자식이 아무도 없구나. 내가 기른 자식들 가운데 비틀거리는 내 손을 붙잡아줄 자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구나. 내가 이중으로 재앙을 당하였지만 너를 동정하고 위로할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곧 전쟁으로 땅이 황폐해지고 백성들이 전란과 기근으로 심히 굶주리며 고통받고 있는데도 누가 너를 위로하랴. 내 자식들은 주의 진노와 하나님의 책망의 채찍을 너무 많이 맞아서 모두 정신을 잃고 기진맥진하여 길거리 모퉁이마다 쓰러져 있구나. 그물에 걸린 사슴처럼 헐떡이는구나. 그러므로 상한 자들아, 이 말씀을 똑똑히 들어라. 술도 마시지 않고 취해버린 자들아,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내 주, 곧 자기 백성을 지키시려고 그 원수들과 싸우시는 내 하나님 주께서 말씀하신다. 보라, 이제 내가 너를 비틀거리게 했던 그 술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 가겠다. 내 진노의 잔을 내가 거두어 가리니 너는 다시는 술에 취해 비틀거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내가 그 술잔을 너를 짓누르고 괴롭히던 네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들은 전에 내게 명령하기를 우리 앞에 엎드려라. 우리가 너를 밟고 넘어가겠다 하던 자들이다. 그래서 그때에 너는 너를 밟고 넘어가려는 그들 앞에 바짝 엎드리지 않았느냐. 네 허리를 펴서 땅바닥처럼 납작하게 만들고 네 등을 구부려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바닥처럼 평편하게 만들지 않았느냐. 요한계시록 21장. 그 후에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에 보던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다 사라져버리고 바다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또 하늘나라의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새 예루살렘은 마치 신랑을 위해 곱게 단장한 신부와 같았습니다. 그때에 나는 하늘나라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계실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과 함께 지내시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몸소 닦아주실 것이니 이제 더 이상 죽음이 없고 다시는 슬픔도 우는 것도 아픈 것도 절대로 없을 것이다. 그것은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그때에 보좌에 앉으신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이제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그런 다음 그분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그러므로 너는 모두 다 기록하여라. 그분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다. 내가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생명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을 다 상속받게 될 것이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치는 자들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은 유황이 활활 타오르는 불못에 던져질 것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 곧 영원한 죽음이다. 그때 일곱 재앙이 담긴 일곱 대접을 땅 위에 쏟아부었던 일곱 천사 가운데 하나가 내게로 와서 말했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네게 보여주겠다. 그러고 나서 그 천사는 성령으로 나를 휘감아 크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더니 거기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도성은 하나님의 영광에 휩싸여 보석처럼 빛났고 또한 수정처럼 맑고 투명한 벽옥과 같았습니다. 또 그 도성은 크고 높은 성벽에 12 대문을 갖고 있었고 각 대문들마다 12 천사가 지키고 있었으며 각 대문들 위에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각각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대문은 동쪽에 셋, 북쪽에 셋, 남쪽에 셋, 서쪽에 셋이 있었습니다. 그 도성의 크고 높은 성벽은 12개의 주춧돌 위에 세워져 있었는데 각각의 주춧돌에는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나에게 말하던 그 천사는 그 도성을 비롯하여 그 도성의 대문들과 성벽을 측량하려고 금으로 만든 잣대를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그 도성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은 정사각형 모양이었습니다. 천사가 손에 든 금잣대로 그 도성을 재어보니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모두 똑같이 12,000 스타디온이었습니다. 또 천사가 그 도성의 성벽 높이를 재어보니 대략 144규빗이었습니다. 이때 천사가 사용한 측량 잣대는 사람들이 쓰는 것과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도성은 수정처럼 맑고 투명한 순금으로 지어져 있었고 도성의 성벽은 모두 벽옥으로 쌓아 올렸습니다. 또 성벽은 각종 빛나는 보석들로 꾸며진 12 주춧돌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즉, 첫째 주춧돌은 벽옥, 둘째 주춧돌은 사파이어, 셋째 주춧돌은 옥수, 넷째 주춧돌은 에메랄드, 다섯째 주춧돌은 홍마노, 여섯째 주춧돌은 홍옥수, 일곱째 주춧돌은 감람석, 여덟째 주춧돌은 녹주석, 아홉째 주춧돌은 황옥, 열째 주춧돌은 녹옥수, 열한째 주춧돌은 청옥, 열두째 주춧돌은 자수정으로 각각 꾸며져 있었습니다. 또 그 도성의 12대문은 각각 하나의 커다란 진주로 만들어져 있었고 그 도성의 큰 길은 유리같이 맑고 투명한 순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도성 안에서 나는 성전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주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바로 그 도성의 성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도성에는 태양이나 달이 그 빛을 비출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환히 비춰주며 또한 어린 양께서 그 도성의 등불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나라들과 민족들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닐 것이고 땅의 왕들이 각자 자기들의 영광을 간직한 채 그 도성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그 도성에는 밤이 없으므로 도성의 대문들은 닫히는 일 없이 온종일 열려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각자 자기들의 영광과 존귀를 간직한 채 그 도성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속된 것들과 가증한 것들과 거짓을 행하는 자들은 절대로 그 도성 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만 그 거룩한 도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